인식이 안 돼.
뭐가 인식이 안 돼?
내게 인식이 안 된다고.
왜?
핸드폰이 후져가지고 인식이 안 돼요.
음, 왜 다시 마운트했어?
<laughs>
<laughs> 야, 우리 여기 완전 대포부도 됐네. <laughs> 응? 몇으로 했어? 어떻게 했어? 육천사백? 오 초에 육천사백 나와? 나도 육천사백으로 내려볼까? 너무 어두울 텐데? 음, 너무 어두워. 육천사백은 너무 어두워. 응. 아까 그게 나.
낙공이 이래서 좋구나.
응, 낮공이 그래서 좋지. 낮공이 좋다고. 시간이 많잖아, 뒤에. 그 얘기하는 거지?
응. 이거 보고 집에 가서 진사를 볼 수 있어. 아, 나 진사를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아. <laughs>
이와 노이즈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<laughs>
야, 어두워가지고.
그럴 땐 가까이 가야 돼. <laughs>
더 가까이를 가는 거예요?
노이즈가 심하고 핀이 안 맞을 땐 가까이. <laughs>
그러다가 코앞으로 가겠어. <laughs>
왜 코앞에 가서 이렇게 찍고 있어? <laughs> 아니에요. 어느 정도 망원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야 돼.
어, 너무 받고 싶은데. 너무 많아.
가서 줄 서요.
사람이 너무 많아.
뭘 많아. 이 정도는. 해주는 게 어디야.
괜히 죄송해. 우린 이런 거 받는 게 괜히 죄송해. 하도 안 벌어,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.
딱 귀여워. 겁내 귀여우시네. <laughs> 신발을 찍어볼까요?
음.
어, 워커 신으셨구나.
저녁 공연 없어요?
네? 저녁공 있어요. 근데 저분 아니죠, 루케니가. 다른 분이죠.
아하. 그럼 퇴근하시는구나.
원래 루케니가 두 번째 주인공이잖아요.
그러니까 퇴근하시는구나.
우리나라에서만 세 번째로 나오는 거지. 카툰콜 때. 외국에서는 다 루케니가 엘리자베트 다음에 나와. 그러니까 엘리자베트 다음이죠.
갖고 싶은데.
어?
괜히 저들 팬들일까봐 괜히 내가 끼어드는 걸까봐 괜히 미안해.
에이, 맨 뒤에 받으면 되지. 맨 뒤에 받을 다 받으시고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? 팬이라는 게 딴 게 아니잖아요. 공연을 보고 좋아서 그렇게 하는 거지.
근데 저쪽 팬덤은 또 그런 게 아니잖아요.
아니야.
괜히 그럴까봐. 뭐라고 할까봐.
그래. 뭐 팬에 여기 이름 써있나?
뭔지 모르게 괜히 경계하시는 것 같아.
겁내 귀여우신데? <laughs> 이게 꼭 귀마개, 기다리마개, 귀마개 한 것처럼.
어, 어.
걱정하지 마세요, 저 친구. <laughs>
괜히 저, 저 팬대장이 괜히 째려보는 것 같아서.
안 째려봐. 이거 봐. 어? 나 눈 맞았어. <laughs> 막 이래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, 이런 민폐를. 옆으로 좀 가봐.
갈 수가 없네.
너무 죄송스러웠어. <laughs> 빨리 집에 가야겠다.
난 보고 갈려.
사인 받아요.
시간 많아.
뭐 어때요?
시간 많아.
공연 보고 좋아서 받는 건데.
맞아요. 나 이분한테 반했어요. <laughs> 나 이분이 좋아요.
응, 우리
귀여워. 케니 중에 이분 너무 귀여워.
난리는 아니고. 난리는 아니랍니다. 너무 어두워. 누가 여기 불 좀 켜줘봐요. <laughs> 뭐가 떨어졌어?
사탕.
사탕?
막대 사탕.
아, 아, 나 그래서 그거 하시면은 태국이 거 보고 봐야지. 아니 맨날 방송 늦게 끝나고 막 이러니까 볼 수가 없어.
맞아. 시간이 안 맞아요.
집에 가기 바빠, 방콕 때는. 방콕 때는 집에 가기 바빠서.
그거 없이 멀잖아요, 우리는.
그래가지고 저분까지 볼 시간이 없어.
일단 스탠딩은 패스야?
안 해.
<laughs> 그게 내가 의자에 가고 싶다고 가고 스탠딩에 가고 싶다고 가나? 있으면 가는 거지.
나, 나 의자 가고 싶어.
의자가
저번 주 브이엔엘 때 내가 죽는 줄 알았거든요. 깡케니니
본인 리액션이 더 좋으신데? <laughs>
인더할 때 보고 이번에 처음으로 보는 건데
이거 봐.
그거 해 올려봐요.
아니 그 내가 올리는 게 웃기잖아요.
왜 서치 엄청나게 당했겠네.
<laughs> 아예 엄청나긴 아니에요.
저분 팬들 되게 많던데.
트위터를 안 하시, 다 거의 인스타그램을 하고 우리 <laughs> 우리만 우리나 트위터 하지. 다른 사람들은 다 인스타그램 하던데.
나 인스타 잘 안 되던데.
행복은 너의 있어. 아니, 아니 다 녹음 녹화하고 있어? 아 진짜.
태근이보다 이분을 더 오래 보네.
아까 어머니 너무 웃겨. 레오 갔어요. <laughs> 레오.
정태근.
레오가 아 내일 갔어.
아, 정태근도 오래 보자. 아씨, 너무 짧다. 정태근 너무 찰나다.
지인분 찍으시는 거예요? 저희 팬분들 사진 찍으면 안 돼가지고 배우님.